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3강의 1번 할 차례예요. 23강의 소재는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과학의 내용이겠죠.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찾는 문제입니다. There is a problem from biology called the paradox of enrichment. There is 뭐뭐가 있다죠. 어떤 문제가 있대요. 뭐로부터 나오는 문제냐면 생물학에서 나오는 문제죠. Called 뭐뭐라 불리는, enrichment는 풍요로움, 풍요란 의미죠. 풍요의 역설이라고 불리는 생물학으로부터 나오는 문제가 있대요. 자, 풍요의 역설에 관한 내용이죠. Intuitively, 직관적으로 딱 눈에 드는 생각은 one would think. 여기서 one은 그냥 일반적 사람의 의미겠죠? 우리 사람들은 생각할 거래요. 완전한 문장의 접속사 that이죠. A population of predators. 포식자의 개체 수는, 개체는 would tend to be better. 더 나은 것을 하는 경향이 있을 것이다. 자, 포식자의 개체가 더 나은 것을 하는 경향이 있대요. 그러니까 더 좋아진다는 거죠. 만약에 the amount of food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음식의 양이 to its prey, 누구한테 이용 가능하냐면 그것의 먹잇감이에요. 여기서 prey는 먹잇감을 의미하는 거고 그리고 앞에 its가 가리키는 것은 이 앞에 있는 predators, 복수가 아니라 얘를 받는 게 아니라 이 앞에 있는 얘네들의 개체를 말하는 거죠. 이 개체는 단수니까 its로 받은 거예요. 포식자 개체의 먹잇감. 이 먹잇감의 음식의 양이 증가를 한다면 포식자에게 좋을 것이다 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가정법이니까 was 대신 were를 쓴 거죠. 가정법 과거입니다. 다시 위를 보세요. 만약에 늑대라는 포식자가 있어요. 근데 이 포식자가 토끼를 잡아먹는 포식자예요. 토끼는 바로 먹잇감이겠죠. 그런데 이 먹잇감에게 이용 가능한 음식의 양, 이때 음식이 바로 토끼가 먹는 음식이겠죠. 그냥 풀 뜯어먹는 애잖아요. 그죠? 풀이 양이 증가를 하면 토끼한테도 좋고 늑대한테도 좋고 다 좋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직관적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풍요의 역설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맞지 않는다라는 쪽으로 가야지 내용이 맞겠죠?
다음 문장을 볼까요? More food for the prey. 먹잇감을 위한 더 많은 음식은, 이 풀이 많아지는 거, 이것은 means 의미한대요. 뭘 의미하냐면 that more prey is available. 더 많은 먹잇감이 이용 가능하다. To the predator. 포식자에게 이용 가능하다. 이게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잖아요. 거꾸로 뭐 토끼한테도 좋고 늑대한테도 좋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hence 그러므로 the predator's population should expand as well. 그 포식자의 개체는 또한 넓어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늘어나야 한다는 거죠. 서로 좋으니까. Yet 하지만 in fact 사실은 sometimes the opposite happens. 때때로 그 반대의 것이 일어나는 일이래요. 좋지 않다 해서 끝나겠죠. An increase in the food available to rabbits. 토끼에게 이용 가능한 음식의 증가는, 풀이 증가한 거예요. 그 음식의 증가는 예를 들어 in a given area, 그 주어진 지역의 음식의 양이 증가하는 것은 might lead to 뭐뭐로 이어진다는 거죠. 뒤에 결과가 오겠죠. An overabundance of rabbit. 토끼의 과잉으로 이어지겠죠. 토끼가 많아지겠죠. 먹을 게 많으니까 토끼가 많아지죠. 그리고 increase the population of its predator. 그것의 포식자의 개체도 늘어나겠죠. 거꾸로 이제 늑대도 같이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Say wolves. Say는 말하자면 이라는 의미죠. 말하자면 늑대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Until 뭐 할 때까지 늘어나냐면 the population of wolves. 늑대의 개체가 becomes unsustainably large. 지탱할 수 없게 크게 된 거예요. 집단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지탱할 수도 없게. 그리고 is destabilized. 안정화가 안 되는 거죠. D가 들어갔으니까 불안정해진다라는 거예요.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너무 불안정해진 거죠. 지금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So, 그래서 more food for the rabbits. 토끼를 위한 더 많은 음식이, 풀이 많아지는 게 can actually 실제로는 pose a threat. 위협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To the population of wolves. 늑대의 개체에게는 위협이 부과된다는 거죠. 자, this example shows. 이 예시는 보여준대요. Our ordinary intuition. 우리의 뭐 평범한 통찰력이, 직관이, intuition 직관이죠.
이 직관은 일단 하이픈 하이픈 넘기고 보면 동사가 is flawed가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평범하게 생각하는 직관이 결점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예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직관의 보충 설명 다시 볼까요? The more food and hence more prey. 더 많은 음식, 그러므로 더 많은 먹잇감. 음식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풀이 많아지고, 토끼가 더 많아지고 하는 게 is always good for. Be good for는 뭐뭐에 좋다죠. A predatory group. 포식하는 그룹에게 항상 좋다라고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평범한 직관. 이런 직관에 결점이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셈이다. 그런 의미예요. More is not always more. 자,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것은 not 다음에 always가 나오면 이거는 부분 부정이에요. 지금 항상 더 나은 게 아니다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해석은 더 많은 것은 항상 더 많은 것만은 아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 부정에 해당되는 거예요. At least, 적어도 in the case of predators and prey, 포식자와 그 먹잇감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The paradox of enrichment shows. 이 풍요로움의 역설은 shows, 보여주고 있대요. That our intuitions about abundance and enrichment. 자, 풍부한 거랑 풍요로운 것, 그것에 대한 어떤 우리의 직관은, 우리의 생각이 do not always conform to observable facts. 항상, 얘도 부분 부정이죠. 항상 일치하는 것만은 아니다. 관찰할 수 있는 사실과 항상 일치하는 것만은 아니다. 일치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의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의 직관, 우리가 생각한 거랑 실제로 보고 판단 내리는 관찰, 이게 서로 일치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의미로 마무리됩니다. 소재는 풍요로움의 역설이었죠. 그거랑 제일 비슷한 선택지를 골라볼까요? 정답은 4번이었죠? Does more food for prey. 그 먹잇감을 위한 더 많은 음식이 mean better, 더 나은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더 나은 survival, 생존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For predators, 포식자들을 위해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이게 정답이겠죠? 자, 오늘 1번 지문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좀 쉬었다가 2번 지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